네, 안녕하세요. 이번에 부캐릭터 레벨업을 좀 더 귀찮잖아요. 레벨업을 좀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, 그 팁을 알려드리려고 영상 찍어요. 자, 여기 보시면 현상이 있죠. 이거 현상 퀘스트, 이걸 지금 다 완료해 놨죠. 받으면 돼요. 받으면 되는데 여기 보시면은 경험치 증가도 있죠. 이거를 본캐로 완료를 하지 않고 미션을 다 한 다음에 이제 부캐릭터 있잖아요. 부캐릭터를 하나 생성해 놓으셨다면, 예를 들어서 양염술사, 제가 지금 37레벨 이거 해놨죠. 이거 들어가서 이것도 꽤 쏠쏠해요. 나쁘진 않아요. 이 현상 해가지고 얘한테 받는 겁니다. 부캐한테 모두 받게 하면은 레벨업 하죠. 39. 어차피 이 보상은 다 통합되어 있어요. 그래서 부캐로 받아도 상관이 없어요. 재화들은 다 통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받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받으면 이제 부캐릭터가 39레벨이 됐죠. 이 방법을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또 새로운 캐릭을 하면은 이 현상 퀘스트를 다 완료해 놓고 부캐릭터 육성할 때 완료를 해주면은 좀 더 편하게, 좀 더 빠르게 레벨업을 할 수 있겠죠. 아무튼 뭐 방법은 이거는 뭐 모르는 사람들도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올립니다. 아무튼 그리고 지금 정글 공수를 키우고 있는데 계속 키워가지고 나중에 그것도 정글 공수도 가이드 영상 올릴게요.